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4편 1절로 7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아멘. 시편 64편은 표제어를 보니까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표기되어 있는데, 이는 하나님께 드리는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이므로 성스럽게 불려야 합니다. 시 64편은 주전 985년경 사무엘 하 15장을 배경으로 다윗 왕이 자기 원수인 셋째 아들 압살롬과 그 추종자들에게 심한 고통을 겪을 때 악인들의 종말에 대한 시를 썼습니다. 악인들의 종말은 의인들의 종말과는 사뭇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오늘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악인들의 종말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시겠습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악인들이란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들일까요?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3절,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아멘. 성경의 악인들이란 첫째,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는 사람들입니다. 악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었다는 말은 사무엘하 15장 1절로 6절 압살롬이 자기를 따르는 무리와 함께 제 친아버지 다윗 왕의 왕권을 빼앗고 안 되면 생명마저 빼앗으려는 중에 다윗 왕에게 재판, 즉 민원 문제로 나오는 사람마다 붙들고 네게 정의 베풀기를 원한다 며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훔치고 아버지 다윗 왕에 대하여는 비난과 모욕적인 말과 저주스러운 중상모략에 말한 것을 두고 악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었다고 한 것입니다. 4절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성경의 악인들이란 둘째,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는 무도한 사람들입니다. 다윗은 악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 즉 안 보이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왕으로 기름 부어주신 온전한 자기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했으니 악인들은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고 무도하다는 것입니다. 5절로 6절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아멘. 성경의 악인들이란 셋째, 악한 목적으로 죄악을 꾸미며 행동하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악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선한 사람들에게 마음에 상처 주고 때로는 물질의 피해를 주는 죄악을 꾸미며 행동하는 사람이라니 하나님 두려워해야 할 겁니다. 성경에 악인들의 종말은 어떻게 되겠다고 하신 줄 아십니까? 7절로 9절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아멘.
성경이 말씀하는 악인들의 종말은 하나님이 쏘시는 화살을 맞고 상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악인들에게 갑자기 건강, 물질, 명예의 화살을 쏘시면 엎드러져 상하게 될 건데 그 장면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겠다 했으니 이는 조롱거리 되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악인들의 종말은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하게 될 것이라고 하신 대로 하나님의 화살을 맞아 엎드러져 상하여 조롱받게 될 것이고, 10절 의인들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고 했으니 악인들의 종말 무섭습니다. 모두 의인 되시기 바랍니다.